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오늘은 신상품의 위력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이런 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처음 봐요. 신상품입니다. 과연 뭘까요? 저 신상품을 위해서 이 친구들이 따라 나온 거예요. 잘 보시고, 앞에는 고전 명품 몇 개 있지만 뒤쪽은 괜찮은 친구들도 꽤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1번은 주금보. 또 유명한 주금화죠. 언제적 주금보예요. 근데 지금도 역시 주금보는 명품입니다. 삼다도보다 이 주금보가 좀 더 낫죠. 뭐 고전 명명품 주금화의 쌍벽을 이룬다고 할까요? 주금보와 삼다도. 너무도 유명한 주금보, 완전 고전 명명품이 됐어요. 그래서 촉당 10,000원까지 딱 떨어져 있는 명품 주금보 5촉인가요? 자기 괜찮은데요. 요거는 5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2번은 황화 아월, 대륜 황화 아월. 꽃이 커서 꽤 인기가 있었던 친구 같아요. 아월. 저게 어느 전세에서 꽃을 9방인가 달아가지고 눈부시게 했었죠. 개나리 3개 그 황화가 9방이나 달려있는 꽃, 그것도 큰 꽃이 사람의 눈길을 많이 끌었었을 것 같아요. 그게 이 아월입니다. 2번 아월 5촉, 요건 60,000원이고요. 3번 아월, 3번도 아월이에요. 2번과 3번이 어느 게 더 좋다고 할 수 없을 만큼 삐까삐까 비등비등, 괜찮아요. 자기 괜찮아요. 3번 아월도 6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4번은 비상. 뭐 어떤 분은 원판 중투화라고까지 하는데, 글쎄요, 원판 중투화로 피울 수 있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중투화로는 꽤, 꽤 좋은 중투화죠. 비상. 이름이 좋아요. 비상. 비상 걸렸다. 그게 아니고요. 여기 저희 그 청주시의 그 초정이라고 아시죠? 거기에 또 비상리라고 있어요. 내수 비상리, 아마 비상리. 그 비상이 아니고, 아유, 왜 자꾸 헛소리 하는겨? 아유, 답답해. 빨리 가지. 죄송합니다. 4번은 비상이고요. 자기 꽤 좋은데 이 가격이 너무 없더라고요, 이 비상. 이것도 아마 그 뒤촉 같은 경우는 10,000원 정도죠, 아마. 참 서글픕니다. 그래도 요건 자기 꽤 좋잖아요. 키로만 따져도 상작, 최상작이라고는 못해도 상작 정도 되는 거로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작 비상, 요거는 80,000원이고요. 5번은 동방소.
이분은 그 증식 위주로 하셨기 때문에 대주가 별로 없어요. 특히 동방소 더 그렇더라고요. 또 그리고 한동안 뭐 고생을 좀, 난들이 고생을 좀 했어요. 이분 난이 고생을 좀 했는데 이제는 뭐 세력 잘 받아가고 있는 것 같고요. 요 작년도 촉, 그러니까 전진촉, 소멸되고 저 정도 남았는데, 그쪽은 자기 아주 좋고요. 그쪽은 좀 자기 괜찮고요. 뒤쪽은 뭐 고생하느라고 여러 촉을 달아서 좀 자기 그러네요. 그래도 촉수가 5촉이나 돼요. 일단 요 동방소 13만원 갈게요. 다음 6번은 산반복색입니다. 산반복색이 그동안 여러 번 인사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마땅한 게 없는데 어느 분이 요 산반복색을 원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게 마땅한 게 없는데 하더니 골라주신 거거든요. 무늬가 좀 약하거나 좀 더 세력이 약한 것들은 좀 더 있으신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만한 게 이제 마땅치 않으신가 봐요. 요 산반복색을 원하셨던 그분께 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그렇게 되려나 모르겠네요. 6번 산반복색, 무늬에 따라서 복색이 무늬가 더 깊게 들기도 하고 약하게 들기도 하는 그런 특색이 있는 산반복색화. 6번 산반복색화 요거는 15만원이고요. 7번은 칠보산입니다. 칠보산 7번. 촉수는 4촉이고요. 아, 참. 칠보산 여러 번 인사드렸는데 꾸준히 연락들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칠보산. 그렇다고 무항정 계속 나올 것도 아니에요, 이것도요. 칠보산. 다시 한번 그거는 말씀드릴게요. 산반복색이 피지 않더라도 산반화로도 아주 잘 멋있는 꽃이 핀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꾸준히 인기 있는 이 칠보산, 7번짜리네. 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4촉이나 돼서요. 7번 칠보산 요건 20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8번은 진주성, 진주성, 진주수, 진주소 되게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름도 진주성이라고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진주소는 두화소심이죠. 진주수는 명품 중투, 진주성. 근데 진주수에 비해서는 좀 인기가 덜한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진주성, 진주수 거기서 거긴데. 어쨌든 뭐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 진주수에 비해서 가격이 좀 떨어지는 건 맞아요. 잎 자태 때문에 그럴 거예요 아마. 진주수는 거의 입엽성으로 자태가 아주 멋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겠죠. 요 8번 진주성, 요거는 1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9번은 단왕두. 세 촉인 줄 알고 주시면서 세 촉이에요. 자기 좀 약한 걸로 골라봤어요 그러시는데 네 촉이에요, 네 촉.
그러니까 이제 뭉툭하게 옆으로 이 폭이 넓은 거나 그런 건 아닌데 키는 커요. 키는 상작인데 대신 이 폭이 조금 좁아서 다소 왜소해 보이는 그런 흠이 있는데 네 촉이나 돼요. 그럼 야, 처음에 단왕두 소개할 때 이 정도면 20 이상 갔을 건데 촉당. 많이 내렸죠. 거의 반값까지 내렸다고 봐야죠. 상품 설명 필요 없죠? 아니, 해달라고요? 간단하게 할게요. 여배로도 큰 상을 받았고 화해로도 큰 상을 받은 나사지 단엽을 피우는, 아니 나사지 두알을 피우는 단엽. 햇빛을 주면은 나사지도 잘 들어가는 이 단엽이에요. 나사지 단엽에 나사지 두알을 피우는 멋있는 명품 단왕두 요거는 40만원 갈게요. 다음은 오늘의 하이라이트 신상품, 야심차게 준비 중인 신상품입니다. 아우, 저게 산반이에요? 저런 무늬 처음 봤거든요. 사피인 줄 알았어요. 사피도 저렇게 생긴 사피 별로 없잖아요. 이렇게 나와서 소멸되고 요런 정도로 남는 건가 봐요. 중요한 건 꽃이죠. 꽃 보여드릴게요. 어떠셔요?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 봅니다. 남 몰래 야심차게 준비 중이시던 신상품 무명 산반화. 황홀합니다. 저거를 어떻게 해야 돼요? 좀 더 아예 꽃을 피우셔가지고 이렇게 주셨으면, 발표를 하셨으면 훨씬 더 나았을 텐데 아마 꽃으로 볼 수 있는 작은 없으실 거예요. 원체 좋은 꽃이라. 그러니까 이제 증식이 먼저라. 재테크에는 증식이 먼저인 것 같아요. 정말 멋진 명품을 어디 선을 보여서 임자가 많이 나타났는데 정작 나중에 그때 팔 게 없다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가격도 원체 높을 테니까. 자, 이런 걸 가격을 얼마로 매겨요? 참 멋진 무명 신상품 산반화. 요건 가격 협의로 가겠습니다. 하여간 멋진 신상품 산반화 가격 협의로 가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한번 잘 보자. 어떻게 어디로 갈지. 자, 어떠셨어요? 실제로 오늘 하이라이트는 이거였고, 나머지도 다 뭐 시원찮은 건 아니잖아요. 근데 저 신상품이 원체 대단하니까 다른 애들은 좀 초라해 보이기도 하는데 그래도 다 한가닥 하던 친구들 아닌가요? 자, 어떠셨어요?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